안녕하세요. 2024년 8월 14일 수요일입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50장 1절부터 10절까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바벨론과 갈대아 사람의 땅에 대하여 하신 말씀이라. 너희는 나라들 가운데에 전파하라, 공포하라, 깃발을 세우라, 숨김이 없이 공포하여 이르라. 바벨론이 함락되고 벨이 수치를 당하며 므로닥이 부스러지며 그 신상들은 수치를 당하며 우상들은 부스러진다 하라. 이는 한 나라가 북쪽에서 나와서 그를 쳐서 그 땅으로 황폐하게 하여 그 가운데에 사는 자가 없게 할 것임이니라. 사람이나 짐승이 다 도망할 것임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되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그들이 그 얼굴을 시온으로 향하여 그 길을 물으며 말하기를 너희는 오라, 잊을 수 없는 영원한 언약으로 여호와와 연합하라 하리라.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로다. 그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하여 산으로 돌이키게 하였으므로 그들이 산에서 언덕으로 돌아다니며 쉴 곳을 잊었도다. 그들을 만나는 자들은 그들을 삼키며 그의 대적은 말하기를 그들이 여호와 곧 의로운 처소시며 그의 조상들의 소망이신 여호와께 범죄하였음인즉 우리는 무죄하다 하였느니라. 너희는 바벨론 가운데에서 도망하라. 갈대아 사람의 땅에서 나오라. 양떼에 앞서가는 숫염소같이 하라. 보라, 내가 큰 민족의 무리를 북쪽에서 올라오게 하여 바벨론을 대항하게 하리니 그들이 대열을 벌이고 쳐서 정복할 것이라. 그들의 화살은 노련한 용사의 화살 같아서 허공을 치지 아니하리라. 갈대아가 약탈을 당할 것이라. 그를 약탈하는 자마다 만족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앞서서 애굽, 블레셋, 모압, 암몬, 에돔, 다메섹, 또 게달과 하솔, 엘람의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시고, 오늘 본문은 유다를 심판했던 도구로 쓰신 그 바벨론에 대한 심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벨론의 그들의 우상들과 함께 바벨론은 수치를 당하고 부스러질 것입니다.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심판당할 것을 말씀하시면서 굳이 주변의 나라들의 심판에 대해서 쭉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유다 너희만 잘해, 너희 이렇게 돌아와야 해, 이렇게 말씀하시면 되는데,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도 왜 다른 나라들의 그 심판에 대해서 말씀하셨던 것일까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에서 이루어지는 일, 하나님께서 모든 나라들을 주관하신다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주변의 나라들이 이렇게 심판을 받는데 유다의 심판에 대한 말씀도 분명한 것이라는 것을 알라고 하시는 것이겠죠.
누군가는요, 바벨론에 의해 유다가 멸망한다고 하는 것을 믿었을 거고요. 또 어떤 사람들은 믿지 않았으니까요. 예레미야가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 멸망당할 것이라고, 포로가 될 것이라고, 그러니까 항복하는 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전하니까 절대로 유다가 바벨론에 멸망당할 일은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서 분위기가 아무래도 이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가 큰 일을 당할 것 같이 그렇게 보였겠죠. 그러니까 그래 바벨론에 우리가 끌려는 가겠지만 길지 않아. 한 2년이면 될 거야 라고 그렇게 말했습니다. 예레미야는요, 바벨론에서 70년을 지낼 것이라고 말하면서 바벨론에 집을 짓고 결혼도 하고 자녀도 낳고 열심히 살아야 한다고, 절대로 너희 숫자가 줄어들면 안 된다고 그렇게 말하면서 또한 바벨론의 평안을 위해서도 기도할 것을 이야기하지 않았습니까? 유다의 바벨론에 의한 멸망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 아래서 일어난 일입니다. 주변 모든 나라들을 다스리시는 하나님께서 주변 나라들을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시고 그렇게 행하시죠. 그와 마찬가지로 바벨론뿐만 아니라 유다를 향한 모든 말씀도 하나님의 그 뜻대로 이루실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거죠. 바벨론은요, 북쪽에서는 한 나라에 의해서 황폐하게 될 겁니다. 사람도 짐승도 다 도망가게 될 거고요. 바벨론은 이 북쪽에서 나온 한 나라 페르시아잖아요. 고레스 2세에 의해서 멸망합니다. 바벨론이 무너질 때 그날 그때에 앞서 흩어졌던 이스라엘 자손들이 돌아오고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올 겁니다. 그들이 돌아올 때 울면서 돌아오고 하나님을 찾을 겁니다. 그들은 시온으로 가는 길을 물을 것이고 시온을 향해서 찾아올 겁니다. 절대로 깨뜨리지 않을 영원한 언약을 맺고 여호와와 연합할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징계의 시간이 끝나고 약속하신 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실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면 우리는 우리 안에 일어난 어떤 변화들을 알게 되죠. 여러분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알게 된 때가 언제였습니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경험이 있으십니까? 그때 우리의 내면에 어떤 변화들이 일어났습니까? 기억하고 계십니까? 변화가 있었습니까? 그 변화는요, 외적으로는 믿음의 길로 들어선 것 같은, 이전에 귀하게 여기던 것들이 가치가 없어져 버리고 주님을 위해 사는 삶을 기꺼이 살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하죠. 이전과 너무 다르게 삶을 살아가는 그런 모습들 우리 보게 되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 백성들에게 은혜를 베푸시죠. 내 백성은 잃어버린 양떼, 멸망한 양떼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이유는요, 목자들이 그들을 곁길로 가게 해서 산으로 언덕으로 돌아다니면서 그들이 원래 그 쉬던 것을 다 잊어버렸다고 말씀하시는데, 그 말씀은 하나님을 잊고 우상을 숭배했다는 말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따르니 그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처음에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괜찮았습니다. 별일이 생길 것 같이 그렇게 두려운 마음이 있었는데 그런 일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끊임없는 경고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별일 없었는데 하면서 자신이 원하는 대로 했던 그들을 그 대적들이 삼켜버리죠. 그리고 그 대적들은 이건 얘네들이 자기들이 하나님께 범죄해서 하나님이 그들을 버렸으니까 우리가 이렇게 잡아먹은 거지 라고 말하면서, 그러니까 우리는 죄가 없어, 우리는 무죄야 라고 주장하죠. 그러나 하나님은 이 양떼를 찾으십니다. 다시 찾으시죠. 이 백성들을 다시 돌아오게 하십니다. 이제 바벨론에서 도망하라, 나오라, 탈출하라, 떠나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마치 출애굽 때와 같이 그들을 탈출하도록 하십니다. 하나님은 목자들의 잘못으로 곁길로 갔던 그들을 다시 찾으십니다. 자, 오늘 말씀을 보면서 개인적으로 목자가 그 양떼를 곁길로 가게 하면 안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게 됩니다. 목자도 양도 곁길로 가면 안 되죠. 목자는 곁길로 가면서 양을 바른 길로 가라고 하고, 그럴 수는 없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 우리 함께 마음을 모아서 생명의 길을 함께 걸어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자, 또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일하실 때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는데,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그러니까 말도 안 듣고 죄악 가운데 있는 나를 위해서 하시는 일을 알게 될 때, 깨닫게 될 때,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때 우리의 내면에서 어떤 변화들이 일어납니다. 자, 포로되었던 그들이 돌아옵니다. 다 함께 돌아오죠. 눈물을 흘리며 돌아옵니다. 다시는 돌아가지 못할 것 같았는데 하나님이 말씀하셨지만 그 일이 일어날 것이라고 기대하는 것마저도 사라졌던 그들이 돌아가게 된다면 그들의 그 눈물은 어떤 의미이겠습니까?
아, 하나님이 나를 잊지 않으셨구나. 나를 버리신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그 약속대로 정말 역사하시는구나. 이런 날을 다시 불러주시는구나. 그 백성들이 울면서 다시 하나님을 찾고 시온으로 가는 길을 물어보면서 하나님이 계신 곳을 바라보면서 찾아올 겁니다. 그리고 다시 언약을 맺습니다. 절대로 잊을 수 없는, 파기하지 않을 영원한 언약을 맺습니다. 자, 징계의 목적이 무엇이었습니까? 멸망입니까? 아니죠. 회복이죠. 포로되었던 자들이 돌아옵니다. 그들은 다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합니다. 이전에는 하나님을 피하기만 했는데 울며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이 어디인지 물어 찾아오고 그 시선을 그곳으로 고정합니다. 회복된 관계는 하나님과의 교제로 충만해지고 하나님과의 교제는 하나님과 백성의 언약으로 나아가죠. 하나님과 연합합니다. 그리고 그것이 깨어지지 않기를, 깨뜨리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이 그들 마음 가운데 얼마나 가득했겠습니까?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바벨론에 의한 심판을 듣고 있지만 에이, 설마 그런 일이 일어나겠어? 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하나님이 어떻게 나한테 이러실 수가 있냐고 등을 돌리고 있습니까? 아니면 바벨론의 포로 생활 속에서 회개의 시간을 갖고 있습니까? 그것도 아니면 바벨론의 그 포로 생활에 만족하고 있습니까? 이 백성들이 경험했던 그날, 그때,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날, 그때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울며 하나님께 돌아오는, 하나님이 계신 곳을 찾아오는, 다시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마침내 하나님의 마음을 알게 되는, 하나님과 연합하는 우리가 되면 좋겠습니다. 그런 날이 우리 인생에 뜨겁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하나님께 돌아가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아니면 그런 마음조차도 잊어버린 지가 오래되었습니까? 이런 날을 하나님이 다시 받아주실까, 다시 부르실까 두려워하고 염려하는 마음이 있습니까? 모든 것을 다 포기해버리고 이런 하나님은 나를 잊으셨을 거야, 버리셨을 거야, 그렇게 여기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고 있든지 간에 하나님, 다시 우리 이 백성들을 회복시키셨던 것처럼 우리가 주님께로 돌아가는 그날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 지체들이 다시 뜨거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눈물을 흘리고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 기대합니다. 하나님, 우리 곁길로 가지 않게 해주십시오. 곁길로 가도록 이끌지 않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우리가 함께 주님 앞에 나아가 회복된 우리가 주님과 교제하고 주님과 연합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